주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근심과 걱정과 또 수많은 아버지 어려움과 문제들이 우리 앞에 산재되어 있지만 주님, 주님 때문에 오늘도 나의 영혼이 편안해 편안해 고백할 수 있는 주님의 능하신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서만 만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새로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어나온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아버지 주님께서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화답하여 주시옵소서. 손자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하는 할머니의 마음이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에 그 아들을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새 힘 얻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또 우리 권사님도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손길에 맡깁니다. 그 아들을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보아주셔서 지금까지 지켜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미라클적인 역사를 경험케 하게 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다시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기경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교회의 성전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전심을 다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능하신 손길로 일하셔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이 일을 주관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벽이 쌓아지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불이 들어오고 가스도 들어오고 갖춰지고 새 성전이 세워지는 그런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셔서 오 주님, 주님이 하시면은 넉넉히 하실 수 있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열왕기상 18장을 보겠습니다. 18장 1절부터 같이 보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16절부터 24절까지만 읽고 우리 말씀 쫓아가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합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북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영적인 암흑기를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은 이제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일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보게 하십니다. 특별히 오므리 왕과 아합 시대에도 이들은 더욱더 여호와 보시기에 여로보암보다도 더 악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합 왕에게 엘리야를 통해서 수년 동안 가뭄이 있을 것을 어저께 17장에서 우리가 계속 묵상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엘리야에게는 그릿 시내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그리고 까마귀의 도움을 받으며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물르라고 어떻게 보면 잘 이해되지 않는 선지자에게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사르밧 여인의 과부의 집에 머물며 죽은 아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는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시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합 왕의 국내 대신에 오바댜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오바댜는 같이 18장 1절에 나오는데 나누지 않았지만 아합 왕의 국내 대신, 그러니까 비서실장 정도의 위치에 있었지만 그는 이방 사람의 그런 하나님을 굉장히 잘 섬겼던 그런 종이었습니다. 오바댜를 만나서 아합 왕을 만나기를 엘리야가 청하죠. 그리고 드디어 아합 왕과의 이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18장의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 갈멜산의 사건입니다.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이 우상 숭배하는 이 선지자들 850명 대 엘리야 딱 한 사람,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신이 참된 신임을 증명하는 목숨을 건 결투였죠. 불의 신, 즉 우상의 신, 그러니까 니들이 좋은 그 요건을 가지고 한번 우리 대결을 해보자. 그러니까 우상은 불을 내릴 수 있다고 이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풍요의 신이며 비의 신이며 불의 신이며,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들이 좋은 조건으로 지금 갈멜산에서 나타나게 되겠죠. 오늘 갈멜산에 세 종류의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아합 왕과 같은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다음에 오늘 우리에게 저는 엘리야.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사람들이지만 이 세 부류의 종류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오늘 우리 자신들의 신앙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길 바랍니다. 첫째로 17절에 아합 왕이 등장하는데요. 17절 한번 더 보세요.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여러분, 신앙에 가장 우리가 중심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점검하는 겁니다. 모든 우리가 누구인지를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 아합 왕도 그렇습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 원인이 오늘 누구에게 있다고 합니까? 엘리야에게 있다고 합니다. 엘리야에게. 그래서 엘리야에게 있다고 생각해서 비난하고 그리고 엘리야를 지금 컴플레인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는 진정한 하나님의 이유는 엘리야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고 있는 우상을 섬기는, 그것도 바알과 아세라 신전을 세우는 그런 아합 왕에게 있다는 걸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데도 자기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도한 아합 본인 자신 때문에 이런 가뭄이 나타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이스라엘 나라를 우상의 나라로 만든 아합 본인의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걸 깨닫고 돌이키는 게 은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착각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나의 잘못과 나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모든 문제를 나 아닌 다른 사람의 탓으로 계속적으로 돌리는 거예요. 제가 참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들여다봤을 때 저도 참 이럴 때가 너무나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요, 하나님은 남 탓을 하고 있고 왜 저 사람은 이러는 거야? 왜 이런 모든 문제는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저 환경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저 상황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라고 다른 사람에게 컴플레인하고 다른 사람을 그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릴 때에 여러분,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너 때문에 그래 라는 거를 가르쳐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무릎을 꿇게 되고 멈추게 되고 하나님 앞에 독대하며 기도하게 되죠.
아멘. 아멘. 아멘.
예, 주님. 여러분, 욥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누구에게 블레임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내 탓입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들고 나가는 우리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 여러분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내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관계의 문제가 다 다른 사람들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나 자신에게 먼저 점검해보고 하나님이 오늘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런 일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부류는 누구입니까? 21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멘. 즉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갈멜산에서 불을 내리는 싸움을 한다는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향해서 엘리야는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21절에 아주 놀라운 단어가 나오는데요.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이 머뭇머뭇하려느냐는 쩔뚝쩔뚝거리다는 거예요. 쩔뚝쩔뚝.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나아가야 되는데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는 혹시 머뭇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머뭇머뭇거린다는 것은 벌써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머뭇머뭇거리는 것은 참된 신앙이 아닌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머뭇머뭇 거릴 수밖에 없는 나의 이 믿음 없는 저를 오늘 쩔뚝쩔뚝 거리지 않도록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아멘.
남 블레임하지 말고 그리고 남 따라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주님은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하신 분이요, 나를 인도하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을 섬겼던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랬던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려니까 눈치가 보이고 백성들이 이세벨을 통해서 선지자들이 막 죽어나가니까 핍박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바알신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편해요. 바알신은 눈에 보이니까 사람들이 다 바알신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도 관대하고 제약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면서도 자신의 이익과 상황 때문에 하나님도 대충 섬기는 척하고 바알을 섬기는 모습이 쉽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은 쉬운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신앙은 선택이 아니라 머스트, 하나님만을 너와 오늘 여호수아가 고백하죠. 오늘 나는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오늘 나와 나의 가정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오늘 너희들 결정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정하셔야 됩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오늘 주 여호와 하나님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만 내가 믿음으로 쫓아가겠습니다라는 이 결정을 할 때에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22절에 엘리야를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와, 지금 850대 자기 자신을 보니까 쪼그라드는 거예요. 다 죽고 다 도망가고 나 홀로 남았어요, 엘리야. 여러분, 혼자 남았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신앙은 혼자 가는 거예요. 내 부모 같이 못 가요. 내 형제 같이 못 가요. 돈으로도 못 가요. 신앙은 좁은 길입니다. 신앙은 협착한 길입니다.
아멘.
신앙은 여러분, 구원의 길은 아무도 가지 않습니다. 좁은 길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길은 생명의 길이요, 그 길은 면류관의 길이요, 그 길은 영생의 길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만 홀로 남았다. 외로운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된 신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고 끝까지 이 좁은 길을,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이지만 나 홀로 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나 홀로 가는 것이 두려워서 이 친구도 기웃거리고 저 친구도 기웃거리고 술 친구도 기웃거리고 세상의 친구도 기웃거리고. 그런데 여러분, 신앙을 가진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봅니다. 저 자신에게도 물어봐요. 그래서 네가 만족하디? 저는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위로가 안 되더라고요. 친구로서 위로가 안 되더라고요. 세상으로서 조금 뭔가 좀 뭔가 이게 나를 좀 기분 좋게 하는 것 같다 하지만 나의 참된 그 갈급함과 하나님을 향한 그 은혜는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은 내가 홀로 홀로 이 길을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그 은혜를 나눌 수 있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복음의 길로 인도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상황에 굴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환경에 내가 현혹되지 않는 것입니다. 편함을 이기는 것입니다. 희생과 고난을 받지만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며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인간적인 두려움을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인간적인 이 땅의 손해를 감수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따르겠다고 결단하고, 오늘 엘리야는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뒷전으로 하고 바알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므로 도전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언제까지 쩔뚝쩔뚝거리며 머뭇머뭇거리며 그렇게 있을 것입니까? 오늘 결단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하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이 엘리야의 신앙을 오늘 우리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아합과 같이 다른 사람들 탓하는 모습을 이제 벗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양다리 걸쳐서 쩔뚝쩔뚝거리면서 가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해요. 그냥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주저하고 있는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서 오늘 하나님만을 섬기는, 담대하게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따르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여 오늘도 순종하는 엘리야 선지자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들려주시고 보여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들을 오늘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하겠느냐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두 마음 품고 지나온 세월을 회개하며 다시 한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을 통하여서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과 함께 영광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있을 때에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